음, 주차 완벽했고.
슈!
보자, 또 어디지? 이랩 가방. 벡터.
차가 가고 있는데.
네?
차가 굴러가고 있어.
어디로? 아, 아 놀래라. 차가 어디 뭐 우리 쪽으로 온다거나 그런 줄 알았어요 방금. 순간.
<laughs>
어, 진짜 놀랬네. 오케이 오케이. 반동 밟을 수 있겠다. 자, 배를 나와줘라. 어? 진통제. 어, 방임 망했다. 어, 이거 맞나? 맞는 건가? 어, 베릴인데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는 맞는 거다.
굴러서 여기서 돌았다고?
네?
차가 굴러가다가 돌았나봐.
왜 뒤집어져 있어요?
아니, 굴러갔으면은 그 방향을 보고 있어야 되잖아. 근데 반대쪽을 보고 있어.
그렇
<laughs>
어? 뭐지? 그 이해 이해 못할 상황인데 그건? 뭔가 이상한데?
이상하다. 이거라도 들까?
아니 뭐 바닥이 굴곡지거나 그런 거 아니겠어요?
왜 굴러간 방향에 반대를 쳐다보고 있지, 차가?
어, 그건 쉽지 않은데.
그러니까 만약에 오른쪽으로 굴렸으면은 차가 오른쪽으로 보고 있어야 되잖아, 정면이.
네, 그죠?
근데 왼쪽으로 <laughs> 보고 있다.
어? 다른 차 아니에요?
그런가?
어, 같은 차면 좀 소름 돋겠는데? 이건? 어, 다른 차길 빌게요. 근데 다른 차면 또 그것대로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쿠키님 하이로.
어, 어, 오케이, 칠 탄.
하이로 하이로.
암,
레드 도트.
오, 아무것도 안 나와. 어우, 삼 맵도끼. 됐다.
이 자리가 언덕에서 쳐다보고 있으면 상당히 위험한 자리인데.
아,
빨리 가야겠다.
그런 건 나오는 게 진짜 힘들긴 하더라고요.
음.
아, 일단은 스코프랑 어, 좀 필요하긴 한데.
음, 달려 달려.
라인님 우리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기 어디냐. 저 유적지 쪽에 사람들 내려가지고 우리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.
응. 굴러가. 힘을 내.